안녕하세요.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순식간에 여러분의 아이큐를 높일 수 있는 <laughs> 그런 비법 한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비법은 제가 여러분들께 올해 상반기 최고의 책으로 뽑는 큐블리케이션 추천책 우리의 뇌는 어떻게 배우는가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을 통해 집행제어 능력을 키우면 심지어 아이큐까지 변화될 수 있다. 놀라운 일로 보일 수 있는데 아이큐가 아이의 정신적 잠재력을 결정짓는 기본적이면서도 미리 정해진 요인으로 믿기 때문이다. 그러나 IQ, 즉 지능지수는 단순한 행동 능력이며 교육에 의해 얼마든지 변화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의 다른 능력들과 마찬가지로 IQ 역시 그 시냅스 가중치가 훈련에 의해 변화될 수 있는 특정 뇌 회로들에 의존한다. 추론하고 새로운 문제를 푸는 능력인 유동지능은 뇌의 집행제어 시스템을 대대적으로 활용한다. 집행제어 능력과 유동지능 모두 비슷한 뇌 영역, 특히 배외측 전전두엽 피질이 활성화된다. 사실 유동지능의 표준화된 측정 방법들은 인지심리학자들이 집행제어 능력을 측정하는 데 사용하는 테스트들과 비슷하다. 둘 다 주의와 집중력을 중시하며 또한 전반적인 목표를 놓치지 않으면서 신속히 한 행동에서 다른 행동으로 옮기는 능력도 중시한다. 실제로 작업기억과 집행제어 능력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훈련 프로그램들은 유동지능도 조금 높여준다. 뭐죠? 예, 여러분의 아이큐를 순식간에 <laughs> 높일 수 있는 거는 바로 주의력, 집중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의력을 높인다 라는 말은 아이큐를 높인다 라는 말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스타니슬라스 드앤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지능지수 아이큐는 우리가 고정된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되게 많이 바뀌고요. 아이큐는 물론 학습 능력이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이큐가 높을수록 학습에 되게 도움이 되죠. 근데 많이들 착각하는 게 아이큐가 좋으면 모든 웬만한 정신작용들은 다 잘한다고 생각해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책에 나오는 내용은 아니지만 아이큐와 상관없는 것들, 크게 상관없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창의성, 비판적 사고, 의사결정 능력입니다. 예. 아이큐가 높다고 창의성이 높거나 비판적 사고 능력이 높거나 의사결정 수준이 높지는 않습니다. 거기에 뭐 쬐끔은 도움될 수 있겠지만 뭐 크리티컬하게 크게 상관관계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뭐 아이큐 좋으면 뭐든지 잘하겠다. 이 사람은 뭐 의사결정도 잘하고 창의성도 높고 이런 생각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이큐가 좀 낮다고 해서 뭐 측정할 수가 있잖아요. 100점이 이제 평균이거든요.
낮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반대로 100점 넘는다고 해서 아이큐가 되게 높다고 해서 이렇게 의시될 필요가 없습니다. 바른 마음 책에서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어떤 고정관념에 빠지면 아이큐를 어디서 쓴지 아십니까? 그 고정관념을 확증하는 데 씁니다. 확증 편향에 빠지는 거죠. 그래서 잘못 공부하고는 잘못된 신념, 잘못된 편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이큐가 높잖아요. 그러면 그 잘못된 길에서 벗어나는 게 더더욱 힘듭니다. 왜냐면 자신의 그 잘못된 신념과 고정관념을 강화되는 증거를 어느 누구보다 잘 찾거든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큐가 높으면 공부하는 데는 도움이 되는데 아이큐는 계속 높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뒷부분 보면은 우리가 교육을 잘 받고 공부를 하면 아이큐 계속 좋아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빠르게 아이큐를 높일 수 있는 것이 뭐다? 집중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뒷부분에 배움의 네 기둥이 나옵니다. 네 기둥의 첫 번째가 attention, 주의, 바로 집중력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attention, 주의, 이렇게 관련해서 나온 내용들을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서 읽어드리면서 아, 이렇게 집중력이 중요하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집중력만 높여도 아이큐가 높아진다 라는 것이죠. 자, 주의, 집중력 관련된 내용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경계와 각성, 선택과 집중 분산, 지향과 여과를 거의 다 거쳤다. 인지과학에서 주의란 뇌가 정보를 선택하고 확대하고 내보내고 처리하는 그 모든 메커니즘을 가리킨다. 이런 것들은 진화 과정에서 태고적 메커니즘에 해당한다. 그래서 개가 귀를 쫑긋하거나 쥐가 부스럭 소리에 꼼짝 않는 경우 우리와 마찬가지로 주의 회로를 돌리고 있는 중이다. 먼저 주의란 뇌가 정보를 선택하고 확대하고 내보내고 처리하는 그 모든 메커니즘을 가리킨다. 그렇다면 주의, 이게 왜 거의 모든 동물들한테 있는 것일까요? 우리 주변에는 정보가 너무 많잖아요. 이 정보가 너무 많은데 그 많은 정보, 특히 우리 감각 기관으로 들어오는 그 많은 정보를 의식적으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용량이 커요. 그 하다가는 이 뇌 터져. 내가 감당이 안 돼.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만 선택하는 거죠. 특히 뭐에 중요한 걸 선택하게 될까요? 예, 우리 생존에 중요한 것들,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뭐가 이렇게 딱 내가 뭐가 가고 있는데 뭐가 딱 움직여 주변에. 그러면 나도 모르게 바로 반사적으로 주의를 하게 됩니다. 그 움직이는 물체에 대해서.
그것이 내 생존의 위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주의는 기본적으로 생존에, 그러니까 내 생존에 중요한 것들에 주의를 가게 돼 있어요. 물론 생존의 위협이 없을 때에는 우리가 우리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에 주의 집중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건 다른 얘기지만, 그래서 우리가 우리 환경이 만약에 스트레스를 주는 환경, 공포감을 주는 환경, 생존의 위협이 되는 환경이 있다면 어떻게 되겠죠? 예, 주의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업무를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뭔가를 했을 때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뭐 생기가 불안하거나 아니면 주변 분위기가 되게 압박되는 분위기야. 응? 스트레스 받아, 공포감을 유발해. 심리적 압박감이 있어. 그러면은 집중이 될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그런 것에 먼저 주의가 팔리게 돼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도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생존이 위협되거나 심리적 압박을 주는 그런 환경을 만들면 안 되는 것이겠죠. 아무튼 우리가 이 주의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배움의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제가 완벽 공부법에서 기억편에서 주의를 다루거든요. 예. 기억의 시작이 뭐다? 예, 주의입니다. 주의, 예, 단기 기억, 장기 기억. 물론 그 전에 이제 감각 정보를 받는 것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기억 메커니즘의 시작은 주의예요. Attention 한 다음에 예, 기억으로 가는 것입니다. 근데 주의를 잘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IQ가 <laughs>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훨씬 더 예, 기억을 잘하게 되는 것이죠. 또 부분 읽어드리면, 자, 의식적 주의를 통해 어떤 물체를 암호화하려는 감각 및 개념 신경세포들의 활동이 눈에 띄게 증가한다. 그러면서 그 신경세포들의 메시지들이 전전두엽 피질 속으로 전파되며 거기에서 다시 모든 신경세포들이 활성화되어 해당 이미지의 원래 지속시간보다 더 오래 지속된다. 이렇게 활기찬 신경세포 활성화야말로 시냅스들이 자신들의 힘을 변화시키기 위해 필요로 하는 것, 즉 신경과학자들이 말하는 이른바 장기 상승작용이다. 학생이 선생님이 방금 알려준 외국어 단어에 의식적 주의를 두면 그 단어는 학생의 뇌 피질 회로 깊숙이 파고들어 결국 전전두엽 피질 안까지 들어간다. 그러면 그 단어는 기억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다. 의식을 하지 않거나 주의를 두지 않는 단어는 대개 뇌의 감각 회로들 안에만 머물며 그 결과 단어에 대한 이해와 의미 기억을 지원하는 보다 깊은 어휘 및 개념 영역에 이를 기회를 전혀 못 갖게 된다. 뭐죠? 우리 신경 뇌과학적으로도 의식적 주의, 주의력을 높이면, 주의를 잘하게 되면 그 정보가 뇌에 깊숙이 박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을 훨씬 잘하는 거죠. 근데 주의를 <laughs> 기울이지 않으면 예, 아주 피상적으로만 터치를 하기 때문에, 피상적으로만 들어가기 때문에 잘 기억하기 힘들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모든 학생은 주의를 집중하는 법을 배워야 하며, 모든 학생뿐만 아니라 이 학생은 어른도 될 수 있죠. 공부하는 모든 사람이 학생이니까 모든 사람들은, 모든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은 뭐죠? 주의를 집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왜? 같은 시간에 주의를 집중할 때 아이큐가 높아지고, 같은 시간에 주의 집중할 때 이 정보가 뇌에 깊숙이 박혀서 기억이 오래 오래 기억되기 때문입니다. 교사들은 학생의 주의를 집중시키는 것에 더 많은 관심을 둬야 합니다. 교사, 부모님, 그리고 내 자신을 가리키는 나. 우리 독학 하잖아요. 독학은 뭐죠? 내가 내 자신을 가리키는 거예요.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나도 잘 알아야 되겠죠. 학생이 올바른 정보에 주의를 집중하지 않으면 무언가를 배울 가능성은 아주 낮다. 따라서 끊임없이 아이들의 주의를 붙잡아 옳은 길로 인도해 주는 것이야말로 교사의 가장 중요한 역량이다. 책에서 그래서 경계, 정향, 집행. 경계는 언제 주의 집중을 해야 되는지, 정향은 무엇에 주의를 집중해야 되는지, 집행은 어떻게 집중한 걸 처리를 할지 관련된 내용이 이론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읽어보시면 되고, 그 중에서 제가 몇 가지 좀 읽어드리면, 재밌는 거 한번 읽어드리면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비디오 게임, 특히 생과 사를 오가는 액션 게임을 할 때 우리의 주의 메커니즘이 효과적으로 발휘된다고 한다. 비디오 게임은 우리의 경고 및 보상 시스템을 활용함으로써 학습에 지대한 영향을 준다. 그렇다면 우리가 액션 게임을 할 때 도파민 회로가 활성화될까? 심리학자 다프네 바벨리어 연구에 따르면 액션 게임은 배우는 속도를 높이는 도움이 된다. 가장 격렬한 액션 게임들이 가장 효과가 좋다고 믿어지는데 그런 게임들이 뇌의 경고 회로를 가장 활발히 움직이기 때문이다. 그런 액션 게임을 10시간 정도 하면 시각 탐지 기능이 좋아지고 스크린상의 물체 수를 빠른 속도로 파악하게 되며 딴 데 정신 파는 일 없이 표적에 집중하는 능력이 커진다. 또한 비디오 게임을 하다 보면 성과를 저하시키지 않고 엄청나게 빠른 결정들을 내릴 수 있게 된다. 요즘 부모들과 교사들은 아이들이 컴퓨터와 태블릿, 게임 콘솔에 빠져 지내다가 곧 다른 활동을 하는 등 한 가지를 집중하지 못한다고 하소연한다. 그런데 그건 사실이 아니다. 비디오 게임은 사실 집중력을 떨어뜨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laughs> 높여준다. 우리 부모님들 아주 받아들이기 힘든 <laughs> 그런 사실이긴 하지만 뭐요? 비디오 게임은 사실 집중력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높여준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비디오 게임이 성인과 아이 모두의 시냅스 가소성을 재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할까? 비디오 게임이 주의를 집중시키는 강력한 자극제라는 사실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내 연구실에서 인지과학 원칙들을 토대로 다양한 수학 및 인기 교육용 태블릿 게임들을 개발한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이다. 물론 비디오 게임에는 부정적 면도 있다. 사회적 고립, 시간 손실, 게임 중독처럼 잘 알려진 문제들을 이야기한다. 다행히 뇌의 사회적 감각을 살리면서 동시 경계 시스템 효과를 십분 발휘하는 방법들은 많다. 학생의 주의를 사로잡는 교사, 독자를 끌어내는 책, 관객들을 사로잡아 실제 같은 경험을 하게 하는 영화와 연극 역시 우리의 뇌 가소성을 자극하는 강력한 경고 신호를 보낸다. 자, 그래서 아이들을 막 대놓고 게임을 시켜라, 그런 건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게임을 한다고 머리가 나빠진다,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액션 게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예, 집중력을 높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다른 내용도 좀 찾아봐야 되는 건데, 액션 게임 말고 일반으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같은 걸 하게 되면 다양히 어떤 의사결정을 내리고 큰 틀을 볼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세워질 거 생각이 들거든요. 아무튼 이 연구 결과는 액션 비디오 게임을 하면 주의 집중력을 높아진다는 거예요. 실제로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집중할 때. 그런데 예, 그것이 중독이 되거나 그것이 시간을 너무 많이 해서 공부를 해야 되거나 다른 친구들과 사람들과 사회적 관계를 맺어야 될 시간을 뺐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지, 비디오 게임 자체가 머리를 멍청이 하거나 집중력을 떨어뜨리거나 그러지 않는다. 오히려. <laughs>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들도 게임 하거든요. 게임하는 시간을 정해놓고 약속을 지키게 하면 되고, 가끔씩 우리 아이들 게임하는 걸 같이 참전을 합니다. 왜냐 어떤 게임을 하는지 알아야 되니까. 그리고 같이 이렇게 재미없지만 아이들 같이 게임 해주면 애들이 좀 좋아해요. 또 어떤 게임 하나 하니까 제어도 좀 가능하고. 그래서 적정 수준의 게임을 아이들한테 하고 약속을 지키게 되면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애들이 주위 다 게임 하는데 우리 아이들만 게임 안 하고 공부한다고 아이들이 좀 좋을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부모가 제어할 수 있는 상황 안에서 작은 시간 동안을 아이들 게임을 한다? 저는 그거는 크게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그게 <laughs> 아이의 뇌를 아이가 되게 멍청하게 만드는 거 아니니까. 그렇게 따지면 저는 20대 때 게임 중독이었기 때문에 지금 공부를 할 수가 없어야 되겠죠? 그렇죠. 물론 중독이었기 때문에 아주 안 좋은 게 되게 많았습니다만, 이렇게 게임에 빠진다고 해서 뭐 복구가 불가하거나 인생이 이 인생이 뭐 이렇게 재기하기 힘들 정도로 머리가 망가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laughs> 전 지금 머리 멀쩡하거든요. 10년 내내 게임 빠졌어도. 그래서 예, 다시 정리해드리면, 우리 아이들이 게임을 할 때 게임이 애들의 뭐 집중력을 저하시키거나 머리를 완전 나쁘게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적정 시간을 약속해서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그거를 오히려 같이 하면서 시간을 제한을 하고 아이들이 무엇을 하는지를 오히려 모니터링을 하자라는 걸로 우리가 한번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gamification 이런 형식으로 공부, 교육 프로그램 만든 것도 꽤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되게 좋다고 할 수 있겠죠. gamification은 애들이 집중력을 키우는 뿐만 아니라 재미있으니까, 또 몰입할 수 있으니까.
자, 이런 얘기 나옵니다. 제가 좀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그럼 우리는 정말 한 번에 정신적인 프로그램 두 가지를 수행할 수 없는 걸까? 우린 동시에 두 가지를 할 수 있다거나 전혀 다른 두 갈래 생각을 쫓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건 100% 착각이다. 쭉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게 뭐죠? 예. 다시 강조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정신적 한계를 알지 못한다. 그래서 자신의 인식 부족을 깨닫는 순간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한다. 우리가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는 이유는 하나이다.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할 때 이렇게 지체된다는 걸 모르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운전 중에 문자를 보낸다. 문자를 보내는 일만큼 주의력을 분산시키는 일이 없다는 증거가 넘치고 넘친다. 오늘날 같은 디지털 시대에 휴대폰 스크린의 유혹과 멀티태스킹 능력에 대한 착각의 조합만큼 위험한 것도 없다. 뭐죠? 멀티태스킹은 없습니다. 없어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멀티태스크는 허구예요. 그래서 제가 왕궁에 썼죠. 멀티태스킹 하는 것 같지만 어떻게 하죠? 뇌를 왔다 갔다 하는 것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에 하나만 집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멀티태스킹은 오히려 효율이 떨어져요. 그리고 위험합니다. 물론 우리가 어떤 걸 완전히 자동화했을 때는 물론 우리가 멀티태스킹처럼 느껴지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오면 착각이 아니라 어떤 걸 완전히 자동화할 수 있을 때, 그러니까 의식적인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하는 것이 있었을 때 두 가지를 할 수 있죠. 그게 뭐죠? 예, 우리 걸어가면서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laughs> 예, 걷는 거는 거의 우리가 무의식적에 걷기 때문에 걸으면서 생각하는 건 할 수가 있어요. 근데 A와 B를 동시적으로 의식적으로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지금 여러분께 이 주의를 기울여가면서 강의를 하면서 또 다른 주의를 기울이면서 회사를 어떻게 경영해야 되는지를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런 건 안 돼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기초적인 수준에서 무의식적으로 반복할 수 있는 거, 무의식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거가 아닌 이상은 멀티태스킹은 없다. 그래서 멀티태스킹 잘해 라는 말은 뭘 몰라도 한참 모르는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집중력을 어떻게 기를 수 있을까? 제 생각은 우리가 훈련을 통해서 뭐 <laughs> 비디오 게임을 한달지 여러 가지 걸로 집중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기본 시작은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집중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훨씬 더 편하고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도 전략이 나오긴 하지만 저는 만약 여러분께서 집중력을 높이고자 하는 방법을 원하신다 그러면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초집중 이 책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래서 외부 계기와 내부 계기를 통해서 우리의 집중력을 초집중 산만함을 완전히 없앨 수 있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방법론이 나오니까 이 책을 통해서는 배움에 있어서 주의, attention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을 하고, 이 책을 통해서는 이제 그 attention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론을 습득하게 된다면 어떻다? 예, 여러분의 <laughs> 아이큐가 높아지고 여러분이 학습하는 효율이 높아지고, 그리고 공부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비즈니스 할 때도 집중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집중력 있는, 집중력 높은 그런 사람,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뾰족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